음, 붕붕이님 오셨군요. 그래, 나다. 프로젝트는 어떻게 돼가나? 통제 불가 등급 한 마리랑 통제 가능 등급 한 마리를 지금 준비했습니다. 이 녀석들을 검빨 피피에다 풀어놓으면 꽤 큰 위협이 될 겁니다. 그래, 이 녀석들로 주인공 일행을 죽일 수 있다는 거지? 맞습니다. 죽이는 건 물론이고 그냥 완전히 박살을 내버릴 겁니다. 에, 맞습니다. 에, 맞아요. 그럼 이 녀석들을 지금 당장 검빨 피피에 풀어놔라. 꽤 큰 위협이 될 거야. 아, 알겠습니다. 이 녀석들을 지금 검빨 피피에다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뭐야? 어, 도대체 무슨 일이? 어? 어, 저게 뭐야? 어, 어.
에, 에, 신고 받고 왔습니다. 무, 무슨 일입니까? 어? 어, 어, 저기 뭐야? 어, 쏴! 쏴! 네네네네. 어? 어? 뭐 뭐야 이거? 뭐, 뭐, 무슨 일이야 이거? 뭐 뭐야? 아저씨! 뭐야? 어, 어, 죽었잖아! 이거 뭔가 쎄한데?